안녕하세요. 오늘은 샤프란이라 하는 것을 영상에 담아 봅니다. 이 샤프란을 길러보니까 꽃 인심이 이거 핑크빛은 좀 박하네요. 그리고 제가 이 샤프란을, 이거는 샤프란이라 하면서 구입을 했는데, 그때 이거 샤프란은 기르면서 관찰을 해보니까 여기 잎이 이렇게 자라면서 끝에 이렇게 살짝 이 웨이브가 들어가면서 이런 모습으로 자라니까 이 또한 그 나름대로 매력인 것 같고요. 또 꽃도 물론 많이 펴면 더 풍성하고 예쁘겠지만 이렇게 한 송이씩 이렇게 펴주니까 이게 또 더 값진 것 같고, 또 그 한 송이가 보여주는 그 아름다움이 또 오히려 더 예뻐 보이기도 하고 그렇게 보이네요. 그리고 이렇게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고 기르니까 또 바람이 불 적마다 이렇게 약간씩 산들산들 하면서 흔들리는 그 멋이 또 되게 멋져 보여요. <laughs> 또 그렇게 보이고, 제가 또 하나 이거는 제가 구입할 때 기생란? 그 기생란이라 하면서 구입을 했는데, 기르면서 보니까 잎이 이거는 일자로 쫙 곧으면서 그렇게 자라주고요. 그렇게 있네요. 그리고 또 요것도 지금 이렇게 꽃 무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답니다. 근데 제가 보니까 여러분들이 말씀해 놓은 걸 보니까 샤프란과 기생란이 같은 것으로 그렇게 명칭이 되어 있는 걸로 해 놓으셨던데, 아무튼 뭐 이름은 뭐가 뭔지 그냥 그 모르겠고요. 제가 길러보니까 제가 구입할 때는 이렇게 샤프란이라 하는 것은 이렇게 살짝 잎이 웨이브가 들어가니까 그 나름대로 아름답고, 그래 보이고요. 기생란은 또 일자로 쫙 곱게 자라니까 또 그런 대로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샤프란이 꽃이 전에도 길러보니까 흰색은 좀 많이 피던데 이거 핑크빛은 꽃 인심이 별로 안 좋은 것 같고, 그래도 또 그 한 송이의 아름다움이 어쩌면 더 커 보이고 더 좋아 보이네요. 그리고 이렇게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샤프란이 이것도 피어 있는 시간도 그렇게 오랫동안 있지 않고 해서 이렇게 사라지기 전에 빨리 영상에 담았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